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예상대로 호재가 한 발 나왔죠. 자, 호재가 한번 나와줘야 될 타이밍이다 라고 했는데 정확하죠. 아주 뭐 기가 막힌 타이밍에 또 호재를 한 발 내놓습니다. 세계 폐암학회에서 리보세라닙에 대한 이런 이, 이 발표를 한다, 이런 소식이 나왔죠. 자, 재료의 크기로 봤을 때, 자, 요거는 계속 갈 거냐 아니면 엘또속이냐, 대응은 어떻게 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주가가 많이 올라왔죠. 이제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더 오르려고 하면은 반드시 재료가 필요하다고 했죠. 어제 제 영상을 올려드렸죠. 안 보면 손해 이러면서 예, 반드시 호재가 하나 나와야 된다 라고 했는데 호재가 일단 나왔습니다. 호재가 하나 나왔죠. 자, 계속 이제 올리고 올리고 하다가 이제 호재가 한 발 나왔는데, 자, 지금 이 창구를 보시면 신한에서 시작했죠. 신한에서 시작을 하고 한국투자도 매수 매도를 하고 있지만 이 매도 쪽으로 좀 잡히고 있습니다. 자, 별로 좋지 않습니다. 지금은 제가 보기에는 이 엘또속이 시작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어제 신호가 또 나온 게 HLB 생명과학의 대차가 많이 줄었죠. 제, 대차가 많이 줄었고 제이피 신한의 공격이 어제 생명과학에서 먼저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대차 공격이, 공매 공격이 나오고 있죠. 제이피모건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나온 소식이 이제 재료 크기를 봐야 되는데 지금 주가가 꽤 많이 올랐습니다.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여기에서 반응을 하면서 추가적으로 올라가려고 하면은 좀 더 임팩트가 있는 이 재료가 좀 필요한 상황이다 라고 좀 판단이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자, 지금 이 리보세라닙이 일단 나왔죠. 이 세계 폐암학회에서 비소세포 폐암 병용 임상 결과를 발표한다. 자, 비소세포 폐암, 비소세포 폐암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아주 지금 진행되고 있는 그런 암종은 아니죠. 근데 앞으로, 앞으로 이제 간암이 승인이 되고 나면은 이런 비소세포 폐암 이런 부분도 또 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효능, 높은 효능에 부작용이 낮다. 새로운 치료 대안으로 가능성을 확인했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에이치비는 표적항암제 리보세라닙에 대한 비소세포 폐암 임상 결과가 네 달 발표되죠. 네 달. 네 달 발표가 될 예정이고, 학술 대회가 세계폐암학회는 폐암과 기타 흉부악성 종양에 대한 세계 최대 규모의 학술대회인데 팔월 육일부터 사일간 진행이 될 거니까 아직 시간이 좀 남았죠. 오스트리아 빈에서 개최가 될 예정이고, 자, 지금 비소세포 폐암 일 차 치료제로는 백금계 세포독성 항암제, 면역 관문 억제제, 병용요법이 각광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러나 세포독성 항암제 부작용이 상대적으로 크기 때문에 이에 대한 대안 치료제를 찾기 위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자, 이 가운데 중국 후, 후난 암 전문 병원에서 이지에프알 및 에이엘케이 음성 폐암 환자 육십삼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알부민 결합 파클탁셀의 병용 임상 이상 중간 결과가 공개되어서 학회와 전문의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 조합은 꿀조합이죠. 아주 좋습니다. 십이 일 공개된 논문 초록에 따르면 일 차 유효성 지표인 무진행 생존기간 피에프에스 중간값이 십 점 구칠 개월, 이 차 유효성 지표 오알알이 칠십일 점 일, 질병 통제율이 구십칠 점 사로 아주 잘 나왔죠. 특히 세포독성 표적 면역 항암제를 모두 병용을 했음에도 일부 환자에게서 통제 가능한 수준의 호중구 감소, 발진, 백혈구 감소 등의 부작용만 관찰돼서 안전성과 치료 이점이 매우 높은 것으로 확인이 되었다. 좋단 얘기죠. 리보세라닙은 다약제 내성을 억제함으로써 세포독성 항암제의 효과를 증가시켰고 이, 이와 함께 종양 미세 환경을 개선해서 면역항암제의 반응률을 높였다. 자, 지금 이 면역세포의 암세포 침윤을 증가시키는 등 타항암제와 병용에 뛰어났다. 리보세라닙이 병용하면은 제 역할을 항상 하죠. 리보세라닙의 다양한 병용 임상 결과가 세계적 규모의 학회와 학술지에 연이어 발표되는 가운데 폐암에 대해서 높은 병용 효과도 아이에이에스엘씨에서 매년 반복적으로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보와 캄넬의 병용 임상 결과 완전 관해와 함께 이십 개월에 이르는 오에스가 도출이 되었고 에이치알투 양성 환자 열네 명을 대상으로 리보세라닙과 파이로티닙 병용한 임상에서 디씨알 백 퍼센트에 이르기도 했다. 자, 이 HLB 생명과학이 파이로티닙은 HLB 생명과학이 이 항서제약으로부터 독점 licensing을 확보한 이지에프알, 에이치엘투, 에이치알포 타겟 저분자 화합물로 현재 한국, 미국, 중국 열세 개국에서 비소세포 폐암 이 차 치료제로 임상 삼 상 진행 중이다. 그래서 이 이상 임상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의 환자에게서 암세포가 크게 감소한 등 높은 반응률을 확인한 바 있어 삼상 결과 주목이 되고 있다. 자, 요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이 소식이 나왔죠. 리보세라닙은 글로벌 임상을 통해서 간암 선낭암에 대한 효능이 입증돼서 신약 허가 신청을 준비 중이고, 폐암 임상 병용에서도 탁월한 효과, 치료, 탁월한 치료효과가 확인된 데 이어서 HLB생명과학이 국내 에, 이 판권을 보유한 파이로티닙의 글로벌 삼상도 순항 중에 있어서 HLB 그룹이 보유한 항암제 파이프라인의 성과에 기대가 모아졌다. 자, 아주 좋은 소식이죠. 아주 좋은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치고 올라간 흐름이 나오려면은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예, 추가적인 호재가 반드시 필요하다 그랬죠. 추가적인 호재가 필요합니다. 자, 그런데 자, 일단 일단은 추가적인 호재가 예상대로 나왔습니다. 자, 예상대로 이렇게 쭉 나왔죠. 자, 그러면 이 호재가 나온 상태에서 어떻게 반응하느냐, 이게 이제 중요합니다. 어떻게 반응하느냐, 이게 중요하다. 일단은 추가적 호재가 나왔는데 아주 임팩트가 큰 호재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아주 임팩트 큰 호재라고 보기는 어렵다. 그런데 이제 지금 상승 흐름이 이 외인하고 기관이 여기서 매집을 많이 한 상태에서 지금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지금 어떠한 상승 모멘텀을 계속해서 가져가려는 그런 움직임이 일단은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리고 어제 미 증시는 이 미국 씨피아이가 구 점 일 퍼센트 아주 크게 올라섰는데 저가 매수가 들어오면서 하락폭이 그렇게 크지 않았죠. 자, 이제 주가 하락이 워낙 크게 나타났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볼 수 있고, 어, 지금 뭐 그렇게 뭐 처음에는 뭐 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 수준까지 시작을 해서 쭉 당겼죠. 어, 나스닥 선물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 어, 그러나 이제 지금 이게 정점 찍고 내려오는 흐름이 일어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아주 높다. 어, 그리고 저가 매수 들어왔고 나스닥 선물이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있지만 이런 충격파가 이렇게 이제 안 좋게 나왔는데 그런 부분에서 조금 반응해줘야 되죠. 조금은 반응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다. 예의상 반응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지. 이거 가지고 이런 수준이 이제 앞으로 또 더 다음 달에는 더, 더, 더 이렇게 계속 올라가지는 않는답니다. 그렇게 될 만한 환경이 아니죠. 우크라 전쟁 부분이 계속 불확실성 남아있긴 하지만 원자재가는 계속 이제 하락 추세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저렇게 나왔기 때문에 구 점 일 퍼센트 나왔기 때문에 원자재가는 더 하락하는 흐름이 나타나겠죠. 어, 경기 침체된 우려가 더 커졌다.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이 금리 인상 부분은 예, 이게 높게 나와서 금리 인상 좀 높, 이 세게 가져갈 수도 있겠지만 일 퍼센트 이렇게 가져갈 만한 수치는 아니다라고 시장 판단하고 있죠. 제가 보기도 아닙니다. 자, 우리 지수 지금 코스피가 영 점 이 퍼센트 하락에 코스닥이 영 점 육 퍼센트 지금 상승하고 있는데, 자, 그래서 이제 에이치엘비는 어떻냐? 이 세력의 의도가 중요합니다. 지금 보시면 완전히 다르죠. HLB 세력이 움직이는, 예, 그룹, 제약 글로벌 테라퓨틱스, 얘는 그냥 이 방임입니다. 방임. 예, 방임을 하고 있고 세력이 별로, 별로 그렇게 크게 신경을 쓰지 않고 있다. 오로지 지금 에이치엘비가 지금 대장이기 때문에 집중하고 있죠. 생명과학도 지금 약세죠. 약세고 제, 이 제이피모건이 매도를 하고 있고 어제부터 시작을 했죠. 자, 그리고 대차를 많이 줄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소식을 하나 뿌렸죠. 자, 이 소식을 뿌리면서 계속 좀 치고 올라가려는 이런 움직임이 좀 나타나죠. 아직까지는 양호합니다. 아직까지, 아직까지는 양호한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 지금 보시면 이제 호가창이 칠천에 삼만 천이죠. 자, 이렇게 되면은 아직까지 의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이런 호재 소식이 나와서 앞으로의 확장성이 아주 좋구만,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요 기관 세력들이 들어왔고, 지금 이제 매도를 하려는 세력이 특별하게 눈에 띄지 않죠. 그러나 생명과 같은 경우는 어제부터 공격을 하고 있는 이 공매도 세력들이 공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세게 올라가지 못합니다. HLB 눈치만 보고 있을 뿐이죠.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자, 거래량은 그렇게 크지 않고 매도 주체가 아직까지는 크게 나오지는 않고 있다. 얘가 버티면 생명과학은 얘들이 나오고 있다고 하더라도 버팁니다. 버티게 돼 있다. 얘가 버티면 얘가 어차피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버티게 돼 있다. 근데 요거는 이제 잘 봐야 됩니다. 잘 봐야 되고, 지금 이 소식이 나왔는데 세게 올라가기에는 조금 약합니다. 재료가. 팔월 달에 이제 발표가 된다 이런 얘기이기 때문에 조금 약하다라고 볼 수 있고, 아직까지는 큰 매도가 나오지 않고 있죠. 제이피모건이 매수, 신한이 매도가 좀 나오고 있죠. 신한에서 이제 슬슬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지금 위치가 상당히 꽤 많이 올라왔습니다. 뭐 별로 큰 호재가 아닌 거 가지고 많이 올랐죠. 절대값이 낮은 상태로 크게 내렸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올라왔는데 여기에서 호재가 나온 상태에서 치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지 못한다. 자, 지금 제가 호가창을 보다가 여기 좀 약하다 그러면 한 번쯤 이제 물량 조절, 다 팔고 이러면 또 올라가 버릴 수 있기 때문에 물량 조절이 필요합니다. 물량 조절. 물량 조절을 통해서 내 심리도 관리하고 주식 수를 좀 늘려보겠다. 이런 관점에서 보는 거죠. 이 세력의 움직임하고 같이 따라가겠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딱 단정을 지어서 지금 팔아야 된다 이렇게 보면 안 됩니다. 아주 유기적으로 살아 움직이는 생물체, 생명체처럼 움직이는 게 주가이기 때문에, 왜 그러냐면 사람의 생각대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살아있는 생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움직임이 나오느냐 이런 부분이 예, 중요하죠. 그래서 얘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 언제쯤 패대기를 칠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가지고 좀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전기전자 반도체 부분은 그렇게 뭐 많이 나쁘진 않죠. 크게 나쁜 모습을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락폭이 뭐 그렇게 큰 종목이 크게 나오거나 그렇지 않죠. 자, 그리고 이제 수급은 외인기관이 매도 중이다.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데, 조금은 제가 보기에는 위태위태합니다. 위태위태하고 이 소식이 나온 상태에서 크게 강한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 정도 수준에서는 일부 차익 실현을 하고, 이 정도에서는 이제 욕심을 조금 버리고 차익 실현하고 나서 올라가면 뭐 가는구나 이렇게 보면 되고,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 고점을 뚫어낸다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지금 특별히 뚫어낼 만한 그런 호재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상당히 어렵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여기서 한번 매도를 한번 해도 될 만한 타이밍이다 라고 보입니다. 신한에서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슬슬 움직이기 시작했다. 제이피모건은 매수 좀 하고 있지만 일단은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기 때문에 세력보다 한 발 먼저 내가 매도를 한다, 이런 마음을 가져도 될 만한 그런 지금 움직임이 아닐까, 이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